매직 잉크라는 거야.
매직 잉크?
지워져 잉크.
나 지금 없었잖아.
자기가 우리는 매직이 아니잖아.
매직이잖아!
내가 어떻게 알아?
네, 왔어요. 안녕하십니까?
아니,
쓰리콤보. 아니, 메가커피에서 커피 사오려고 내려갔어.
아니 커피숍 오는데 내가 커피를 왜 사오냐고.
멀어, 여기 멀어서. 정립해야 돼. 여기 정립 안 되잖아요.
돼.
멀어서 못 와요. 여기 여기 가까워가지고.
근데 아무튼 이게 형한테 제품 광고가 들어온 거야.
뭐예요, 이게?
그래서 너는 소개해 달라고. 이걸 가지고 짧게 매직 잉크라는 거야.
매직 잉크?
지워져 잉크. 진짜로 이게 잉크가 사라져요. 이렇게 이게 사라지는 거야.
아우, 냄새야. 안 사라지네.
사라져. 근데 이게 단점이 좀 천천히 서서히 사라지는 거지.
형님, 서서히가 언젠데요?
사라져. 진짜로 진심. 사라지고 있잖아, 천천히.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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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없잖아.
그래?
너도 지금 당황했잖아.
네.
말하지 말고 그냥 뿌려.
그냥?
어. 그런 다음에 애들이 반응할 거야. 너 지금 똑같이.
어.
뭐 하는 것이야? 매직 잉크다. 그리고 애들이 또 신기하고 신기하잖아.
매직 잉크다.
그럼 나는 이제 그 리얼감을 찍어서 그 광고를 주는 거야.
아, 진짜로?
음.
음.
애들 미리 알려주는 거지. 애들 이상한 연기할 거 아니야. 오버하면서 왔을 때.
그냥 오자마자, 야, 앉아봐 하고 뿌려?
앉아봐.
그리고 정민선배가 이거 광고 따온 건데, 이거 지워진다.
야, 씨. 예를 들어서 내가 광고 따왔다 그러면은 애들 씨발 머리카락 의심하지 이상한 눈치 빠르잖아.
아, 내가 광고 따왔다 그래? 아.
그런 생각하지 말고 그냥 너가 야 광고주 만나서 하고 왔는데 이게 뭐냐면 하면서 그냥 뿌려. 리얼로 가면 돼.
오케이.
쓰리콤보.
앉아.
없어!
앉아봐. 앉아봐. 나 커피, 커피. 앉아, 이거 먹어. 아니, 나 여기 커피랑 나랑 안 맞아가지고.
나도 안 맞아서 어 시켜 먹으려 했는데 잘
내가 커피 안 편해.
야, 정도면 아, 솔직히 인간적으로 이거 아니지 않냐?
됐다. 커피 한 잔 먹자.
어, 뭐 해줄까? 저 메가커피요.
내가 사줄게.
야, 커피 나와서 가져가. 어? 아휴.
갖고 와!
어?
갖고 오라고!
아니 우리가 여기까지 왔는데 서빙을 해줘야죠 선배님.
우리 선집으로 보는 거야? 옥으로 보는 거야? 빨리 내놔!
잠깐만!
어, 좋다, 좋다.
야, 이거 존나 신기한 거 알아? 존나 신기해. 나중에 우리 콘텐츠 찍자.
뭔데?
봐봐. 잘 봐. 일로 와봐.
형한테.
아, 난 했어 아까.
아, 형한테 해봐.
일로 와봐.
아, 못 믿겠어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잘 봐.
아니, 못 믿겠어요, 형은.
잘 봐. 잘 봐. 여기 뭐라고 적혀 있어? 봐봐, 읽어봐. 매직 잉크. 이게 왜 매직이야? 봐봐, 기다려봐. 어떻게 되는지.
이게 뭔데?
매직 잉크.
그러니까 매직이 어떻게 되는데?
배달 갔다 올게.
네.
이게 뭐냐고.
잘 봐, 잘 봐. 걱정하지 마. 내가 너네를 잘 봐, 잘 봐. 기다려.
아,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되는데?
놀라지 마. 없어져.
없어진다고?
응.
없어질 기미가 안 보이는데?
기다려.
아메리카노 나왔습니다.
빨리 빨리 나와야지, 그. 메가커피 리필이요.
안 먹어요.
아니, 뭐야?
지워지는 잉크인데 어. 시간이 없, 시간이 좀 지나면 없어져요.
뭐, 몇 시간 걸려?
아니,
아이씨, 이것도 티가 나냐? 좀 더 좀 세게 뿌려주고 해야.
아예 없어져. 음. 이렇게 좀 말려봐. 이렇게.
야, 이게 근데 없어지면 신기한데?
음.
없어지면 우리도 바로 콘텐츠 찍지.
봐봐. 일로 와봐.
아니, 안 지워지는데?
좀 지워진 것 같은데, 여기? 저기? 어?
아, 이거 봐, 팔에도 안 지워지잖아.
지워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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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아니, 형이랑 우리랑 색깔이 다르네.
그렇게 너무 진한데?
내 거 파란색, 너네 거 보라색. 이렇게 해봐.
아니, 저기는 없어지네.
기다려. 기다려야 돼. 나도 기다렸어.
아니, 형이 우리보다 늦게 뿌렸는데 지금 사라지는데 우리는 안 사라진다고.
반쪽에 있는 거 이거 안 사라지잖아!
기다리라고. 기다리면 된다고.
아니, 안 사라진다니까?
사라진다니까. 사라지잖아요. 맞잖아.
아니, 형, 형, 나 이거 티셔츠에 오염 묻는 거 싫어한다고.
너, 나한테 왜 이러면 내가 어떻게 알아?
형, 이거 내가 아끼는 티다. 디즈니 미키마우스 티셔츠.
야,
왜 피부에 이러고 있어? 지워지는 거 아니야?
어?
어, 야, 얘가 피부에 뭐.
야, 멍들었네.
아, 잉크네!
잉크 아니야. 잉크야, 매직 잉크.
아, 다 사라졌잖아.
형아, 너 봐.
형, 아니 형은 한참 뒤에 사라졌는데 우리 안 사라지잖아.
아, 뭐야!
얘기해봐.
뭐 얘기해봐.
아니, 얘기, 매직 잉크라 했는데, 매직 잉크를 나한테 뿌려줬다고 나한테.
아, 뭐냐고!
나 지금, 나 지금 없어졌잖아.
자기가 우리는 매직이 아니잖아.
매직이잖아!
내가 어떻게 알아,
아, 이거!
야, 테이블도 안 지워진 거 아니야?
아, 이거 어떻게 해, 이거!
아,
내가 다 훔쳐놨는데? 아, 형 이건 아니지.
매직 잉크라며!
나한테 그래, 임마! 아, 씨. 이것도 안 지워지네!
아, 진짜로.
지워진다며, 아까.
뭘 나한테 그래, 임마!
아니, 뭐지?
아까 지워진다 했다. 아.
아니, 이거 솔직히 내 티야. 이거 처음 티였으니까 그러려 하는데. 저기 형 미키마우스잖아. 아니, 리미티드라. 아, 비전이 정품이라고.
지워진다며!
뭘 나한테 그래, 임마, 계속!
사회요, 그러면!
아니, 정말 얘기하지 말고 빨리 얘기를 하라고. 왜 사냐고.
나는 지워진다 했다고 얘기해! 아까 얘기했다고, 얘기했다고!
아까 형은 지워지는 거하고. 아니, 이러고 집에 가야 되는데 어떻게 가?
아, 어떻게 할 거야!
뭘 나한테 그래, 미친놈아!
안 좋잖아.
너 나가. 너 나가.
난 젖받아.
나가!
형 잘못했잖아.
둘이 할 얘기 있으니까 나가라.
아, 씨, 뭐냐,
아니, 너 일로 와! 그러면 일로 와! 야! 아니, 아까 지워준다며. 나 지워, 지웠잖아, 나는! 왜 안 지워지냐고, 애들은. 뭐 얘기를 해줘야죠.
아, 그러니까 나는 그냥 컨텐츠 하느라.
아니, 발견을 했잖아, 아까. 아니, 모른다며.
소리 지르지 마, 놀라게.
뭐 알려줬어야죠.
몰라, 나는 컨텐츠 성공했어. 쓰리콤보 해체시키기. 뭐 계속 소리 지르는데?
나가.
올라가.
나가요.